챌린지만 이기세요. 아이돌 이름으로 따뜻한 기부가 시작됩니다.
급이 다른 착한 챌린지
Another Class! 그래서 오늘 Another Class의 challenger를 모셨습니다.
네.
신인입니다만 뭔가 불끈 기가 느껴지는 ENHYPEN입니다.
1, 2, 3! 안녕하세요, ENHYPEN입니다.
더쇼 초이스의 주인공은 ENHYPEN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기운이 남달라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Another Class의 출연자 사상, 미성년자예요.
아!
궁금한데 나이와 소개를
한 분씩 저희가 소개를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20살 제이크입니다.
제이크 씨.
안녕하세요. 20살 성훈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19살 03년생 선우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저는 21살 01년생 희승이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중엔 가장 맏이고요.
안녕하세요. 17살 니키입니다.
17살이에요?
고등학교 1학년.
아이고.
안녕하세요. 올해 20살 제이입니다.
박재이 씨.
실명이.
예.
안녕하세요. 저는 04년생 18살 정원입니다.
아니 그렇다면 누가 리더죠 혹시? 리더?
제가 리더입니다.
아 그래요? 어? 보통 나이 순으로 희승 씨가 원래 리더가 돼야 되는 것 같은데 정원 씨가 왜 리더예요?
저희끼리도 조금 그런 상의도 있었고 그 회사에서도 그런 상의가 있었는데 그런 절차를 밟아서 결국에 제가
네. 아, 예. 아, 절차를 밟았군요. 야.
전 거리감 없는 리더가 되고 싶습니다. 최고 최계 넘버원을 만들겠습니다.
자, ENHYPEN과 함께 Another Class 시작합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 우리 동해 씨가 오늘 붐 마이크를 준비했습니다.
맞습니다.
이 마이크를 잘 따라다니면서 대답을 하셔야 돼요.
네, 만약에 제가 밑으로 한다, 밑으로 한다.
자,
밑으로 오셔야 돼요.
예, 그럼 제이 씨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대답을 하셔야 되고, 위로 한다.
이쪽으로 온다.
그러면 그렇게 대답을 하셔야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준비, 시작! 오늘 아침 제일 늦게 일어난 멤버는?
전것 같습니다.
제이. 자, 나에게 무대란 뭐다?
저의 무대는 행복입니다.
행복.
아홉.
선우랑 같이 자는 멤버가 있다면 누굽니까?
저요.
그렇죠. 니키예요. 외출할 때 꼭 챙기는 아이템은?
핸드폰.
그렇죠. 좋아하는 패션 아이템은?
블레이저.
팬클럽 MZ는 내게 어떤 존재가요? 사랑. 동해랑 생일이 같은 멤버는 누구일까요?
아.
동해랑 생일이 같은 멤버는 누구일까요?
아. 진짜 여기 있어? 진짜 여기 있어? 10월, 10월.
제이크 형이랑 희승이 형.
오케이, 정답 희승 씨였어요. 자, 얼음과 관련된 운동을 한 멤버가 있다?
성훈이 형.
오케이.
국내 남자 피겨 선수 랭킹 8위를 기록하고 있는 피겨계의 유망주입니다.
자, 자신 있는 랩 소절 시작.
3, 2, 1.
나는 정말 잘생겼어.
땡! 여기까지. 아니, 제가 이거는 몰랐는데 우리 성훈 씨 피겨 스케이팅을 했어요?
아, 네.
우와.
진짜로?
10년 동안 했어요.
그래요?
10년 동안?
어릴 적 잘생긴 외모에 피겨 선수로 인기도 많아서 TV도 너무 많이 나왔다고?
아, TV 한 번.
저희 자료 화면 준비했습니다. 저희 자료 화면 준비했습니다. 한다, 한다, 한다.
네.
좀 뭐. 야, 이거.
몇 살 때부터 한 거라고?
제가 9살 때부터 했어요.
와, 10년간?
네.
자, 이제 저걸 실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아, 못해요.
공중에서 이렇게 떠가지고 할 수 있어요, 이거? 궁금하네. 할 수 있어요, 혹시?
제자리에서 네, 두 바퀴는 가능.
두 바퀴?
네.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한번 보여주세요.
해볼까요? 아, 네. 네, 해보겠습니다.
자. 자. 왜 이렇게 빨라? 이렇게 많은 키를 가진 ENHYPEN, 하지만 15개로 실패!
자, 이제 본격적인 대결에 앞서서 저희가 팀을 나눠볼 텐데 오늘 동해팀과 신동팀으로 함께합니다.
네네. 네, 뒤에. 네, 사이좋게.
3명, 4명.
어떻게. 한쪽으로 다 쏠리면 큰일 나요. 자, 5, 4. 이 친구들이 탭댄스를 잘 배웠네요. 2, 1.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짠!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희 팀이 또 4명이 됐군요. 짠! 아!
Let's go! Let's go! Let's go! 노래하시면 돼요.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행사장 온 줄 알았어요.
아, 네, 여러분. 예, 안녕하세요. 어나더 클래스. 네, MC 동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오케이.
자, 최신곡으로 해드릴게요. 송학사 어떠세요? 자, 이 노래입니다.
아래죠, 알아? 아래죠, 알아? 아래죠, 알아?
우리 세대 때는 정말 유행했던 노래.
뭐지?
신경의 새처럼 날아가 버리고 신경의 새처럼 날아가 버리고 괴로움의 날들 시작됐고 너는 나를 점점 의심했고 난 그 마음을 돌리고 싶고 돌리고 싶고 너를 내 품에 항상 담아두고 1999년 그날까지도 곁에 있겠어. 아직 모르겠어. With me forever. 나에게 말해줘.
내게 무엇을 원해? 어떤 말이 필요해?
정말 네 마음을 말해줘. 날 사랑하는지 얼마만큼인지 정말 네 마음을 보여줘.
오케이! 점수는?
아, 제발.
동점이에요, 동점. 자, 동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우.
골라주는 노래 말고 자신 있는 노래도 한번 들어보죠. 애창곡으로 해서 대결. 오케이.
시작!
오케이, ready go!
Guess who's back? We party the game, man. I do, let's go.
Showtime 환호와 기대 속에 첫 No doubt 남들과 차별화되는 순간.
Get on.
Rock and roll.
Very good.
Very, very good.
너무 힘든데? 너무 힘들어. 자, 과연! 이건 100점이지. 100점! 자, 도전해보세요.
아, 찢었다.
뭐 하시겠어요?
오케이.
아, 상남자 좋다.
멋있다, 멋있다.
Let's go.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let's go.
오케이.
보여줘, 보여줘.
되고파 너의 오빠 너의 사랑이 난 너무 고파. 되고파 너의 오빠 널 갖고 말 거야 듣고파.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왜 내 맘을 흔드는 건데? 꽉 잡아 날 놓치기 전에 내 맘이 널 놓치기 전에. Say what you want, say what you want. 네가 진짜로 원하는 게 뭐야?
오케이.
제발.
100점 나오면 대박이다.
100점이 눈앞이에요.
이렇게 해서 노래방 대결은 신동팀의 승리! K-팝 아이돌이라면 음악 퀴즈 놓칠 수 없죠. 노래 제목 맞히기!
음악을 살짝 들려드리면 제목을 또 맞추시고 그 노래에 살짝 한 소절 불러주시면 돼요.
그리고 댄스 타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노래가 나오면 춤까지 보여주셔야 저희가 정답으로 인정할 거예요. 문제 주세요! 여기!
여기
동해가 빨랐죠. 희승 씨. 자, 노래 제목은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선배님의 어느 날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솟아났다. 솟아났다.
자, 선우! 자, 선우입니다.
아깝다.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선배님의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
오, 땡땡땡! 오, 땡땡땡! 오, 땡땡땡!
아니에요?
네, 가수 이름이 틀렸습니다. 선배님이 안 들어가요. 네, 가수 이름이 틀렸습니다. 선배님이 안 들어가요.
자, 동해!
<laughs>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선배님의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선배님의
아니! 아니! 자, 선우! 자, 선우! 자, 선우 정답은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의 어느 날 머리에서 뿔이 자랐다.
한 소절 불러줘야 돼요. 5, 6, 7, 8.
머리에 뿔이 솟아 but I love it.
정답!
아, 다 된 밥이었는데.
팀 이름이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선배님이 아니잖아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입니다. 자, 음악 주세요. 아, 어렵다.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그 가수분은 알겠는데.
가수분 누구예요?
아니, 알려주면 안 돼. 알려주면 안 돼. 아, 정원아 넘어가면 안 돼. 야, 큰일 나, 큰일 나. 넘어가면 안 돼.
신동.
자, 정원 씨 정답은요?
백예린의 야간 비행?
한 소절. 5, 6, 7, 8.
도와주세요. 저 뭔지.
자, 희승!
백예린님의 야간.
백예린 님 아닙니다. 백예린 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백예린 님 아닙니다. 자, 선우!
백예린의 야간 비행.
5, 6, 7, 8.
야간 비행.
자, 우리 희승!
백예린의 야간 비행. 또 해가 뜰 때쯤 내일이 사라진대도.
예! 정답! 댄스 타임! 춤을 춰줘야 돼요. 그렇지! 에이! 정답! 자, 이번 노래는 우리 니키가 맞춰줘야 돼요.
아, 이거는
자, 음악 주세요! 니키 씨 얘기가 나와서 어릴 때 샤이니 키즈 댄스를 했던 멤버라고.
아, 네.
이건 뭐예요?
도쿄돔에서 공연이 있었는데 그때 같이 네, 네, 섰습니다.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음악 주세요.
아, 진도.
오, 진짜로? 니키?
샤이니 선배님의 에브리바디.
샤이니 선배님 아니죠? 샤이니 선배님 아니죠? 자, 희승 받았어요. 정답은요?
샤이니의 에브리바디.
5, 6, 7, 8.
Everybody, everybody.
정답!
아, 니키가 다 해줬어요. 아. 음악 주세요.
동해. 동해. 동해.
동해 팀이 빨랐어요.
그 샤이니의
아닙니다.
그 뭐야 그 신동.
<laughs> 아니, 뭐야. 뭐야. 신동. 제 이름이요? 신동입니다. 자, 정답은요?
방탄소년단의 피땀 눈물.
5, 6, 7, 8.
내 피땀 눈물.
정답입니다. 와.
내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춤을 다 가져가. 내 피땀 눈물, 내 차가운 숨을 다 가져가. 원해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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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준비.
조금 더 소리 내주세요.
오.
다시. 자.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저희 엔하이픈이 어나더 클래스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이 함께하는 프로젝트에 동참을 하게 됐습니다.
영유아 시기는 사회성 발달과 성장에 미치는 가장 중요한 시기로 알려져 있는데요. 특히 이제 르완다에서는 이제 어린이집이 없는 곳도 되게 많다고 하네요.
네, 그러다 보니 영유아 교육조차 제대로 받을 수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프로젝트를 준비했습니다.
기부하신 여러분의 이름과 엔하이픈의 이름이 함께 있는 기부증을 드립니다.
또 엔하이픈이 엄청난 선물을 듬뿍 쏩니다. 바로 요거. 그리고 이거.
아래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착한 챌린지에 동참해주세요.
착한 챌린지
어나더 클래스! 엔하이픈과 함께해요. 엔하이픈이랑 함께해요.
아름답고 황홀해 반짝이는 내 각막은 다이아몬드 규칙 없는 세계는 전부 뒤집혀 뒤집혀 서 있어. 가려도 body 하늘은 내 머리 사람들은 하하 내 귀속은 랄라 눈부셔 baby 이 조명 shiny we love with this carnival.
사실 무서워 난 출렁이는 약속이 취한 세계 그 그대 목에 타는 내 맘 But I just wanna stay. 느껴져 내 머린 days, days, days 중독에 빠져 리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원하 원하는 날 갈 때까지 가봐 나를 가둔 carnival. Days, days, days Can't control my body dance, dance, dance. 달콤한 이 향기 붉은빛 성공이 즐겨봐 이 carnival. 나에게 젖은 그 빛 성의 불길 주인이 될 때까지 I'm alright. 느껴져 내 머린 days, days, days 중독에 빠져 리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원하 원하는데 갈 때까지 가봐 나를 가둔 carnival. Dance, dance, dance Can't control my body dance, dance, dance. 달콤한 이 향기 붉은빛 성공이 즐겨봐 이 carnival. 난 나를 깨워 심장을 태워 내 꿈을 채워. 난 나를 깨워 심장을 태워 내 꿈을 채워. 널 알고 싶어 널 알고 싶어.